아무튼 뭐 꿈은 또 Boys be ambitious 맞나요?
Ambitious? Boys be ambitious요?
아니 저는
MB셨어요?
어?
죄송합니다.
소년들이여 MB가 되라?
소년들이여 나를 버려라 이런 건가요?
저는 저를 버리는 소년들이 되기를 원해요.
어쨌든 이제 다시 돌아와가지고 얘기를 해보자면 서울이 이제 다시 3연승을 했어요.
네. 네.
하면서 원래 우리가 지금 6위를 수성하면서 이제 강등권과 이제 격차를 벌리기 위한 이제 온몸 비틀기를 하고 있었는데 딱 정신을 차려보니까 어느새 강등권이랑 확 멀어져 있고 위에 이제 아챔권을 이제 컨텐 도전할 수 있는 그 위치를 이제 수성을 그러니까 그 교두보를 이제 점령한 상태에서 어쩌면 우승까지?
아로파 정도 갈 수 있는.
<laughs>
우승 못하면 이제 이분 때문인 걸로.
아 꿈이 좀 야무졌나요? 아 어쩌면 그래도
아, 네.
아, 네, 이분 고르셔야 할 거 아까 3부 콘텐츠로 있기 때문에.
여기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니 요즘 경기력이 너무 좋으니까 이런 생각도 드는 거야. 어쩌면 정말 안 진다라는 마인드로 계속 가다 보면 뭐 7연승 8연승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지금 기세가 올랐단 말이에요. 인정하시나요? 왜 가소롭다듯이 쳐다보지 말고.
아니 근데 다들 아니
아니 왜 근데 눈빛이 그래요?
니네가 그래봤자 서울이지
그게
아니 근데 너 마스크 쓴 이유가 입꼬리 실룩실룩 참으려고요 혹시?
이런 느낌 아닙니까? 마스크 벗어봐.
<laughs> 맞긴 한데요.
아니 우승 얘기 나오자마자 니네가 우승에 웃을 수 있는 날이 뭐
아니요.
지금 우승 얘기하자마자 내일 졌다 어쩌니 지금.
얼마나 됐다고.
내일 서울 뭐 일단은 원래 다들 이제 이런 시기가 있어요. 저도 지금 아니 들어봐요. 지금 자, 설날에 그 울티 관리자 그 욕 쓰지 말고 잠깐 한 번만 들어봐요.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한 번만 들어봐요.
아, 오늘 공조 수사하셔서 여론
아, 예. 아
아 맞아, 오늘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공조수사 한번 하셨잖아요.
아 근데 예, 그거는 예, 아무튼
아무튼
왜 그런 감정을 느끼셨나요?
여기 보시면은 요 시나모롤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 보이나요? 예.
보여 잘 보여, 아주 잘 보여.
시나모롤 이제 김판곤 감독님 닮았다고 요즘에 <laughs> 판나모롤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이게 이겼으니까 판나모롤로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경기력이 안 좋았다.
첫 경기에서 졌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지금 판나모롤이고 자시고 역시 머리만 길고 약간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잘 나갈 때는 이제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예, 아직 조금
조만간 예술 작품 만드실 생각 없나요? 이거 판라몬으로 합성해가지고.
예술 작품이 됐지, 제 고소 포트폴리오가 됐지. 예. 네, 고소 포트폴리오가 더 가까울 것 같고. 네, 아무튼 뭐 꿈은 또 Boys be ambitious 맞나요? <laughs>
<laughs> Ambitious? Boys be ambitious요?
아니 저는
MB셨어요?
어?
죄송합니다.
소년들이여 MB가 되나? <laughs>
소년들이여 나를 버려라 이런 건가요?
저는 저를 버리는 소년들이 되기를 원해요.
내 안에 작은 아이가 소리쳤습니다.
예, 예, 저는 저를 버렸습니다 하면서. 예.
아, Boys be ambitious.
아니,
Boys be ambitious 솔직히 노린 거지 이거.
아, 너무 너무 구수해서 웃겨.
제가 약간 그 배움이 좀 뭐 길지가 않아가지고, 예. 지금 뭐 배우지 못했다고 지금 비웃는 건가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MB가 웃겨서 웃은 거야.
오케이.
잘 배운 드립이죠. Boys be ambitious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했으면 우리가 안 했지.
그렇죠, 예.
근데 너가 굳이 굳이 영어로 썼잖아. 배움이 짧다고 하면서.
아니 근데
배움이 짧은 사람이 왜 영어를 써? 아, 있어 보이려고.
원래 예, 있어 보이려고 원래 이제 약한 동물들이 더 화려한 법이거든요. 약간 공작 이런 것처럼 그 ambitious. <laughs> 저도 뵙고 나서 예, 알았어요. 사실 이제 좀 약간 기억에서 지웠기 때문에 그분을.
아, 카카 얘기하지 마세요.
아.
그 MB 아닙니다.
아무튼 우리 서울 얘기를 다시 하자면
아직 포항전 얘기 시작도 못했습니다.
예.
너희의 숙적 우리 포항전 보셨나요?
예, 저 봤죠. 뭐 일단 뭐 서울과 포항을 떠나서 사실 이제 순위 때문에 또 중요한 거니까.
이날 야잔 선수 선발 데뷔전이었습니다. 선발 데뷔전이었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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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기대 이상으로 너무너무 잘해줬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서울에서 걸출한 외국인 수비수를 보는 느낌.
혹시 야스마르라고 들어봤습니까? 야스마르?
아, <laughs> 오케이.
야스마르.
아, 야스마르가 뭐죠?
대잔.
아, 대안.
대잔.
<laughs>
대잔이라고.
아니요.
너 대한 금치고야.
아니, 네.
북복귀는 되는데 대야는 안 돼.
아, 근데 저 그 진짜 하나만, 저는 이분만 그거를 싫어하는 줄 알았거든요.
얘도 싫어해.
싫어합니까? 그렇다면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서울의 분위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무례한 게 아니라 저 이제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무지에 의한 실수다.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잔은 너무 고의 아니야?
<laughs> 아니 그 <laughs> 죄송합니다.
어? 어?
<laughs> 아니 아무튼 저는 사실 보긴 그 경기를 봤으니까 당연히 요 야잔 선생님의 그 실력을 잘 봤습니다.
아주 개쩔더라고.
네, 진짜 너무 잘했어요. 근데 그 영입은 사실 실수가 아니었나.
왜?
너무 잘했기 때문에 이미 중동 레이더에서 삐비비비 삐비 야잔 이제 트렌드 세터 검색어 어디 아니 그 구글 검색량 있잖아요.
트랜스퍼 마켓?
거기서 야잔을 이미 추적을 했어요.
아.
이미 너무 잘했기 때문에 다음 이적 시장에서 갈 수도 있다. 너무 잘해서. 물론 너무 이적료는 많이 받겠죠 대신에.
너무 잘해서.
예. 그런 뜻으로 한 겁니다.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잘해도 안 돼요.
<laughs> 색다른 발상이네요.
이게 사실 우리 팀에서 계속 뛰려면은 그 레전드의 그것도 있잖아요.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레전드가 되려면 너무 잘하면 안 돼요. 왜냐면 해외로 가버리기 때문에.
너무 잘해서 뺏긴 선수들이 있나요 혹시? 김신욱 선수 있을 거고,
그렇죠. 뭐 김신욱 또 있고.
김태환 선수도 있을 거고.
아, 근데 그분은 아니 근데 <laughs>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어.
그분이 잘해서 가진 않았어요. 그분이 잘한 거는 이런 말 해도 되나? 팬들한테 수금이나 잘했지 뭐 마지막에는.
주차비 받으셨.
아, 주차비가 아니라 마지막에 저 진짜 약과 거기서 좀 많이 먹었거든요. 아, 근데 진짜 소신발언 할게요.
어.
김태환은 욕할 수 있어요.
어.
근데 김태환이 누아레에서 팔던 약과는 욕을 할 수 없다.
아니 그 약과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진짜 진짜 개맛있어요, 진짜. 아, 이런 말 뭐 약간 예. <laughs> 약과는 진짜 맛있었어요. 그 김태환 또 한 번은 용서해줄 만큼
오케이.
네.
아, 그래, 잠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잘해서 간 건 아니다. 그래서 저희는 네.
너 대잔 발언해놓고 어때? 이런 기분 어때?
아, 뭐 괜찮아요.
아, 괜찮아?
네, 저는 괜찮은데 다른 울산 팬들은 불편할 수 있죠.
아.
그건
어쨌든 너무 삼천포로 많이 샜다 오늘.
아, 네.
다시 그래서 이제 포항전 리뷰 찬스.
대잔 선수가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고요. 당연히 전 포항 스틸러한테 원정이면 선제골을 먹히고 시작할 거라 생각했는데 의외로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조용 선수가.
아, 난 기대했어.
아 그래요?
난 그날 조영 유니폼 입고 왔거든.
아 진짜요?
내가 보여줘가지고.
네.
그리고 야잔 선수 얘기로 다시 돌아보자면 왼발 왼발 센터백을 저희 사실 항상 그 불안한 요소들이거든요.
그렇죠.
서울에서 왼발 왼발 센터백이 나온다? 어딘가 빵꾸가 났다는 얘기거든. 이한범이 다쳤거나 뭐 누가 문제가 생겼거나 오스마르 김주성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왼발 왼발 치고 상당히 안정적이었다
음.
아, 근데 오른발도 꽤 준수하게 쓰던데.
이날. 깔끔하게 쓰는데 어쨌든 그 왼발로 나가는 그 킥력이 되게 안정적이더라고요. 네.
아, 근데 야잔 선수가 되게 신기했던 게, 어우, 발을 너무 잘 쓰는 거야.
맞아요.
예, 그게 좀 신기했습니다.
발을 엄청 잘 써갖고,
그러니까 막 빌드업이 유려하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 정말 정말 신기했던 것도 뭐냐면 모든 걸 다 잘하니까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발밑 준수하네. 킥력 좋네. 헤딩 잘하네. 몸싸움이 되네. 리딩이 되네. 뭐야, 뭔가 잘못됐어 이거. <laughs> 약간 그 컴퓨터 그 뭐냐 그 코드 만드는 사람들 있잖아. 그 프로그래머들이.
예, 예.
분명 여기서 버그가 있어야 되는데
왜 버그가 없지? 왜 다 잘 되지? 약간 이런 느낌처럼 우리도 야잔을 보면서 왜 다 잘하지? 왜 지금 오류가 안 나는 거지?
오.
약간 우리 팀에 오는 선수 외국인 선수들 처음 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팀에 있는 거 뭐지? 외국인 센터백 지금 외국인 선수가 지금 실수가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왜 다 잘하는 거지? 이거 뭔가 지금 잘못됐다.
음.
외국인 선수 우리 팀에 왔을 때 처음 딱 그 데뷔전을 딱 치르잖아요. 그럼 서울 팬들은 일단 흐린 눈을 합니다.
아, 그래요.
터치가 5m가 나갔어. 아 드리블을 치려고 했구나. <laughs> 크로스가 삑사리 났어. 아 오른발 수비구나.
아, 그런 흐린 눈. 좋은, 약간 긍정적인 흐린 눈.
어.
슈팅으로 홈런 쳤어.
음.
슈팅 파워는 괜찮네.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행복 회로를 막 억지로 굴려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6개월 뒤에 팀을 떠나고 thank you 술라카 이렇게 뜨는 게 이제 <laughs> 그런 게 일상이었는데 그렇게 억발을 할 필요 없이
그럼 이제 스카우터 나가라고 도배되고.
음.
그냥 보는 것만으로 너무 눈이 즐겁고 그런 안정감을 더해주는 선수가 정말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네, 담백하게 잘했다.
담백하게 잘하더라고. 심지어 이제 야잔 선수가 등번호가 5번인데
그렇죠.
어.
5번이 누구의 번호인지 아나? 오스마르 선수의 옛 번호거든.
야, 그런 서사가 있었군요. 예.
그래갖고 근데 이제 경기에서 내 옆자리에서 보던 친구가 야잔이 너무 잘하니까 우리는 그냥 와 야잔 진짜 너무 잘한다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형 완전 야스마레요 이러는 거야. <laughs> 옆에 와가지고 같이 축구 보다가 와 그때가 이제 한 70분 넘어가는 중이어가지고 이제 아 진짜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막 이러고 있는데 형 진짜 완전 야스마레요 이러는 거야. <laughs> 나 진짜 개빵 터져가지고 혼자서 <laughs> 이 새끼 야스마레 이러고 집에 가면서 이제 설날을 딱 켰다? 서울라이트를 켰는데 거기도 다 야스마레 얘기밖에 없고 <laughs> 펨코를 딱 들어갔는데 다 야스마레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운명이구나 이거. 근데 아까도 말했잖아, 이게 성명학적으로 찰떡 같은 이름이 지어진 용병이 있다? 그럼 일단 잘한다고 보면 돼. 맞지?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뭐 실력으로 보나 성명학적으로 보나 그리고 관상 봐봐요. 머리를 묶었잖아요 일단.
아, 오.
뒷머리 꽁지머리 이렇게 딱 머리 딱 묶고 있거든요. 그리고 수염 멋있게 났고 눈썹 관리 돼 있고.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야자는 이제 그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러니까 성명학적으로 야스마르라는 별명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관상도 이제 무조건 축구를 잘할 관상이다.
네. 그렇죠. 아, 음. 음. 그렇죠.
보증함? 남반구 관상학자가 보증함?
근데 탑팀 팬이 보증을 한다는 건 예, 저보다는 여기 계신 여기 서훈님이나 여기 계신 이제 준하님이 믿어주셔야지 제가 뭐 보증해봤자.
아 이미 저희는 야잔 교회예요.
아,
대게 야잔입니다 저희는.
그렇습니까?
저는 이미 요르단에 대한 그 엄청난 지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저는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예.
그 오직 익수 하진 않으셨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어떻게 됐죠?
뭐 망했죠.
그러면 야잔 선수도
뭐 종교라는 건 항상 바뀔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그런가요?
<laughs>
너무 너무 자주 바꾸는 거 아니에요?
뭐 믿으면 자유가 있는 나라니까요. 이거 부정하시면 공산당인데? 종교의 자유 지금 부정하시는 건가요?
아니 뭐 아니요, 아니요, 부정 안 합니다.
부정하시는 건가요? 지금 살짝 부정하려고 했잖아요. 저는 오직 익수교였지만 지금 야잔교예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니까.
아, 그렇죠.
이거 부정하면 공산당이에요. 맞잖아요.
아, 맞죠. 예.
공산당은 종교의 자유가 없으니까.
저는 공산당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되게 잘 아시네요. 아니 저는 공산당을 아예 모르니까 저는 뭐 그게 잘 몰랐는데 저희가 여기 계신 서훈님, 요 공산당 전문가 서훈님께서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붉은 서훈님께서 가르쳐 주셔가지고 네, 아유, 아 그렇죠.
북측 광장에
진정한 북측 광장.
이분에게 북측 광장은 다른 북측일 수 있어요. 예.
아, 나 머리 아파.
아, 저는 몰랐는데 예, 많이 배워갑니다.
알겠습니다.
그만해, 그만해.
네.
자, 우리 이렇게 뒤에 또 진짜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코너가 무수히 많이 나왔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포항전 정말 재밌고 즐거웠다.
아, 네. 예.
우리 리뷰가 원래 이딴 식이에요. <laughs> 근데 오늘 너 때문에 더 그러니까 망했다기보다 너 때문에 더 리뷰답지가
어, 네.
풍성해졌어요.
않았어.
풍성해졌어요.
풍성해. 예.